자, 이제 등 경락에서 물론 뭐 방광경도 중요하고 등살 빼는 것도 중요한데 어깨 아프신 분들도 참 많이 오실 거예요. 그래서 어깨가 아프시거나 팔이 안 올라가거나 할 경우에는 견갑골을 집중해서 마사지를 해주셔야 되는데, 먼저 견갑골 상부 쪽과 견갑골 하부 쪽을 파듯이 마사지를 해주세요. 자, 견갑골이 잘 안 보이시면 팔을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 견갑골이 나타나죠. 이 견갑골 이 사이를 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팔을 이렇게 얹어 놓으시고 양손 엄지를 이용해서, 물론 나머지 손 사지는 이 앞쪽에 근육을 받쳐주신 상태에서 깊이 파주시면 돼요. 네, 지금 굉장히 많이 꽉 막혀 있으시거든요. 어깨가 아프신 분들 오십견이라고 많이들 하시는데, 오십견 있는 분들은 이제 나중에 팔 못 올리시고 그 자기 팔이 귀에 닿지 않으신 분들 많잖아요. 그래서 가장 먼저 해주셔야 되는 곳이 바로 이 견갑골 부위입니다. 견갑골 해주시고 나서 팔을 한번 스트레칭 하겠습니다. 자, 팔을 접으신 상태에서 예, 팔을 넣으시고요. 각도를 바꿔가면서 쭉 스트레칭. 그러면 이렇게 스트레칭 하시면은 뒤에 있는 지금 예, 우리 그, 그, 우리 팔 중에서 그 대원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. 대원근이 짧아지는 동작이에요. 대부분 이제 이쪽에 살이 많이 찌시면서 지방이 많이 차면서 늘어지시거든요. 예, 바로 여기 있는 이 견갑골 하각 쪽을 잡고 있는 근육이 대원근인데, 그 근육을 어, 줄여주는 동작이 바로 열중쉬어 동작이에요. 그래서 팔이 안 좋으신 분들 이 동작 잘 안 되시는데 될 수 있는 선까지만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스트레칭까지 하시면 앞쪽에 가슴에서 연결된 가슴 근육인 대흉근이 늘어나는 동작이에요. 그래서 대부분 이쪽이 늘어나시면 이 앞쪽이 짧아져 있기 때문에 가슴을, 가슴 근육인 대흉근을 늘려주는 동작이라고 보시면 돼요. 쭉 스트레칭, 쭉, 쭉. 그 고객이 할 수 있는 선까지 하시면 되겠어요. 팔 많이 아프시면 그냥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. 손을. 되시면 많이, 지금 많이 넣기 때문에 스트레칭이 더 많이 되죠. 이렇게 해주시고 견갑골을 들어주듯이 떼듯이 한 번씩 파주시면 되겠습니다.